할렐루야. 오늘도 사순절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또 주님의 평강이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수도원에서도 또 영상을 통해서 또 말씀과 기도의 자리 앞에 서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동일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사순절 십일 차 오늘 설교의 제목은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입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자, 오늘 본문은 그 유명한 오병이어 기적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병이어 기적 이 사건은 어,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 전부 다 다루고 있는 아주 그러니까 공통적으로 중요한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어, 그런 스토리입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만큼 그 속에 담긴 의미는 더더욱 깊고 풍성할 겁니다. 그저 우리가 여태까지 알아왔던 이 오병이어의 사건, 어, 어찌 보면 이것은 진정 어, 신기하고 놀라운 기적 사건일 수 있겠지만 이 속에 담겨져 있는 또 주님이 의도하신 바가 있고, 그뿐만 아니라 이 오병이어 사건 뒤로 또 같이 읽으셨던 내용처럼 어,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으시는 이 스토리 속에도 또 어떠한 연관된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함께 우리가 어, 본문을 함께 살펴보면서 또 영적인 교훈을 삼고 또 기도의 제목으로 어, 찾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는 자격이 없지만 누리는 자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격은 없지만 누리는 자가 되었습니다. 성경 기자는 어, 본문에 등장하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전제로 설명을 합니다. 본문 이 절을 다시 보시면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표적을 보았습니다. 자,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가 요한복음은 이제 복음서 기자가 드러내는 그 의도가 있습니다. 물론 표적을 보고 따르는 게 맞아요, 인간적인 마음에선. 그런데 복음서 기자가 의도하는 것은 표적을 보고 따르는지 아니면 그 표적 안에 있는 담겨져 있는 그 의미를 믿고 따르는지, 보고 따르는지 믿고 따르는지, 이런 차이를 사실 계속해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병자들을 고치시는 것을 구경하면서 여기 따르는 무리들이 마음속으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혹시 나도, 혹시 나에게도 그러한 기적이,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그런 마음으로 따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엄밀히 말하면은 이 사람들은 뭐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문제, 영생의 문제를 해결받는 이런 차원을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눈에 보여지는 표적을 보면서, 기적을 보면서 이야, 신기하다, 그런 역사가 나에게도 일어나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그냥 단순히 호기심 삼아 막연한 기대감을 가지고 이렇게 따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걸 예수님도 알고 계세요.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그런 자들에게 오늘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케 하실까요? 여러분, 우리가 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왜 복음을 외칩니까? 세상 앞에, 사람들 앞에 왜 전합니까? 단순하게 생각하면 구원받으라고, 나처럼 너도 구원받으라고 우리는 그렇게 복음을 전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세상은 이 구원의 필요성을 알까요, 모를까요? 모릅니다. 왜 구원받아야 하는지 그 자체를 모릅니다. 첫사람 아담, 그 인류는요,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진, 끊어진 그런 모든 상태에서 나타나는 증상이 뭡니까? 하나님을 알지도 찾지도 구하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모른다는 겁니다. 내가 누군지도 몰라요. 어떤 상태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종종 말씀을 드리지만 죄인은 왜 죄인인지 아십니까? 자기가 죄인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게 죄인입니다. 자기가 죄인인 상태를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구원의 필요성도 모르는 것이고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 또한 이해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오히려 구원의 필요성을 더 잘 알고 계신 분이 누굴까요? 예수님이세요. 하나님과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운영해 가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의 필요성을 너무도 더 잘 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기로 결단했거나 아니면 우리에게 어떤 이제 중요한 어떤 조건이 있거나 자격이 있거나 해서 오시는 게 아닙니다. 자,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너무도 잘 알기, 아시기 때문에 먼저 찾아오세요. 자, 그래서 그렇게 찾아오신 은혜를 경험한 우리에게 달라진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우리 감각이 깨어납니다. 아담과 그 이후로 태어난 이 모든 인류의 후손들은요, 무뎌진 상태로, 죽음의 상태로, 죄가 묶여있는 상태로 있는 것을 알지도 못하는데 예수님이 찾아오심으로써 우리는 그 감각이 깨어납니다. 아, 그렇구나. 우리가 여지껏 무뎌지게 살아왔구나. 죄의 감각 없이 살아왔구나. 어떤 것이 선한 길인지 악한 길인지 모르고 죽음으로 가는지 생명으로 가는지 모르고 살았구나. 이것을 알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한 존재를 알게 됐고 믿게 됐고 그분을 의지하게 되고 찾게 되고 그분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인지가 우리 안에 비로소 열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완전히 무지하여서 구원도 모르고 구원을 요구한 적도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죽어있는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죽이는 방법으로 우리를 그렇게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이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무엇을 깨닫게 하고, 여러분 지금까지 인류가 걸어왔던 걸음을 보십시오. 어떻게 이 죄를 해결할 수 있을까? 교육을 시키고 계몽을 하고 가르치고 배우고 심리적인 어떤 도덕적인 윤리적인 연단을 하더라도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것이 인류의 역사의 시도가 그래왔어요. 방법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한 가지 유일한 방법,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고 믿게 한 다음에 구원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순서가 바뀌어요. 먼저 살려내세요. 먼저 구원시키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해를 시켜서요. 이해, 그 다음에 믿게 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온, 찾아온 믿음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스스로 제가 주님을 믿습니다 하고 오는 분들 없습니다. 먼저 성령으로 인지하지도 못한 상태에서 성령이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나도 모르게 눈이 열려서 그 주님을 고백하게 되는 것. 이게 바로 믿음의 과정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감각이 깨어나고 주님의 풍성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 된 줄로 믿습니다. 그 가운데서 더욱더 우리의 믿음은 자라나게 되는 것이고 풍성하여지는 것이고 그렇게 복음의 또 믿음의 열매를 맺어내는 삶을 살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복음의 풍성함을 먼저 마음껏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비웃지만 전하는 자가 되어라 라는 겁니다. 비웃지만 전하는 자가 되라. 여러분, 예수님은 왜 어린아이에게서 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받으셔서 기적을 행하셨을까요? 예수님 같으면은 그저 창조주이시다 보니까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잖아요. 그냥 없는 데에서 그냥 만들어내실 수도 있는 분입니다. 그런데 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받으셔서 오늘 성경 표현대로는 축사하시고 나눠주실까요? 자, 먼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떤, 어떻게 이 문제를 풀어갈지를 물어보세요. 오늘 본문 오 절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자, 그러자 빌립이 이런 대답을 합니다. 우리 칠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자, 각 사람에게 조금씩만 준다고 한답니다. 조금씩만 준다 할지라도, 즉 배부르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씩 준다 할지라도 얼마가 필요합니까? 이백 데나리온. 이백 데나리온. 여러분, 데나리온은 그 당시 한 사람 일하는 일당입니다. 한 이제 일꾼의 하루에 이제 일당입니다. 자, 오늘날 이제 하루 일당이 어느 정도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충 십이만 원 정도라고 계산을 하더라도 이백 데나리온은 얼마입니까? 계산, 어, 맞습니다. 어, 바로 나오시네요. 이천사백만 원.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자, 이천사백만 원의 정도의 비용으로 오천 명이 훨씬 넘는 사람들을 먹일 수가 있는데 아주 조금씩 조금씩만 먹이더라도 이백 데나리온 이천사백만 원이 필요합니다 라고 이 빌립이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 본문을 아시지만 끝에 가보면은 여기 모인 사람들이 얼만큼 먹습니까? 조금씩 먹습니까? 그렇지가 않죠. 배부르게 먹고 남습니다. 배부르게 먹고 남을 정도, 그 정도의 양을 먹게 됩니다. 그러니까 빌립의 대답은 조금씩만 먹어도 얼마나 엄청난 양이 필요한지를 말씀을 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여기에 필요한 양이, 음식이, 양식이 얼마나 필요한지를, 얼마나 많은 양이 필요한지를 확인시켜 주는 겁니다. 얼마나 많이 양, 필요한지 아느냐 이렇게 알려주는 겁니다. 자, 또 한 명의 제자가 등장합니다. 안드레가 말하는데요. 팔 절 보십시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이것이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드러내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오천 명이 넘는 무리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이렇게 꺼내 놓는다면 이걸로 몇 명이나 먹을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제가 이게 말씀을 보다가 이제 이미지를 찾아봤더니 오천 명은 여러분 그냥 머릿속에서 아, 오천 명 그 정도 되겠구나 하잖아요. 이미지로 어떤 이제 화가가 그린 것을 봤더니 오천 명이 화면 빽빽하게 그려내는 것을 봤어요. 오천 명 이상이 될 겁니다. 이제 남성 정, 장정만 셌으니까. 그 많은 사람들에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어린아이가 들고 있는 그 그림을 제가 봤어요. 와, 현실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이거는 정말 <laughs> 얼마 되지도 않는 것이구나. 그래서 제가 여러분 과거에 콩 한 알로 몇 조각까지 쪼개어 몇 명이 먹을 수 있을까 하는 실험하는 영상을 본 적이 있어요. 콩 한 알로 쪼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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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명이나 먹을까. 저 그런 영상을 보면서 야, 무슨 실험을 돈 들여가면서까지 이렇게 실험을 하냐 하면서 비웃은 적이 있습니다. 오천 명이 넘는 무리 앞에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꺼냈다는 것은 사실 비웃음, 비웃음거리라 그런 얘기예요. 비웃음거리라. 야, 이걸로 뭐하냐 이런 거예요. 오늘 이 안드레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수님 보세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야, 많이 있죠? 근데 이걸로 뭐 어쩌시려고요? 이걸로 뭐 어쩌시려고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빌립의 말을, 안드레의 말을 뒤로 한 채 사람들을 앉히십니다. 앉히셔서 이렇게 무리지어 앉히신 다음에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가지고 오게 하셔서 축사를 하시고 나눠주게 하십니다. 자, 십이 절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오천 명이 넘는 이들이 배부르게 먹고 심지어 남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과연 뭘 뜻할까요? 뒤에 가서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의 사건에 대해서 해석을 해주십니다. 설명을 해주세요. 자, 여러분 삼십오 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같이 보실까요? 육 장 삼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병이어의 사건은 단순히 기적이 아닙니다. 기적을 행하고 능력을 보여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속죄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마치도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오셔서 죽으시고 피 흘리시고 자기의 살을 찢어 주셔야만 된다는 것이 오병이어의 사건의 초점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오천 명이 넘는 무리 앞에서 그저 비웃음거리밖에 되지 않는 보리떡의 모양으로, 그런 웃음거리의 모양으로 저들 가운데 오셔서 배불리 먹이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오셨다는 거예요. 저들이 배불리 먹고 풍성한 생명의 떡으로 나눌 수 있도록 예수님이 볼품없는 정말 비웃음거리에 불과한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셔서, 그 한 분이 오셔서 온 인류, 허다한 인류를 생명을 구원하는 양식으로 오셨다라는 것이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의 비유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한 사람들, 아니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필요한 사람들 앞에서 오병이어가 되시는 그 존재가 되시는 거예요. 얼마나 그것이 비웃음거리입니까? 코웃음 칠 겁니다. 에게 이걸로 뭐 하려고? 예수님 보면서 예수님 그 한 분으로 이 인류를 뭐 하려고요? 근데 예수님 그렇게 오셨답니다. 오셔서 모든 영혼에게 만족을 줄 만큼 배부르게 하셨고 넘칠 만큼 구원을 주셨고 해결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실제로 그것을 이루셨어요. 바로 이것이 오병이어의 사건이 담고 있는 그런 표적의 메시지입니다.
요한복음에는 표적이 일곱 가지가 나옵니다. 여러 기, 그것을 이적으로 기적으로 물론 설명할 수도 있겠지만 성경에서는 표적, 세메이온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세메이온은 이정표를 가리켜요. 어떤 가르치는 어떤 목표가 있습니다. 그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내시고자 하는, 가르치고자 하는 목적이 뭐냐면은 하나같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십자가에 달려 인류를 구원하시겠다라고 하는 표적과 그, 그 표적이 메시지로 담겨져 있는 것이 일곱 표적입니다. 오늘도 오병이어의 사건이 그 표적 중에 하나예요. 즉 오병이어의 사건은 기적이 아닙니다. 신기한 놀라운 사건이 아닙니다. 이 속에 얼마나 우리는 값도 없고 우리는 자격도 없고 조건도 없는데 우리에게 그렇게 볼품없는 모양으로 비웃음거리로 오셔서 우리를 살려내시는지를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더 영적인 인식을 확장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모든 복음서마다 다 다루고 있는데 오늘 요한복음에서는 생략됐지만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에서는 동일하게 기록한 예수님의 한마디 말씀이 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 놀라운 생명의 역사의 현장에 누구를 동참시키시냐면요, 제자들 동참시키세요. 너희들도 와라. 와서 양식을 너희들이 나눠주어라. 너희들이 나눠줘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보리떡이 되신 예수님으로 하여금 이미 배부른 자가 된 줄을 믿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배부른 것을 가지고 예수님처럼 이 사역에 동참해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이 복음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면 세상은 우리를 어떻게 바라볼까요? 우리를 어떻게 대우할까요? 비웃음거리밖에 되지 않았던 보리떡처럼 예수님이 그런 대접을 받으신 것처럼 우리도 그런 대접을 받을 겁니다. 복음 가지고 나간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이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아, 그 복음을 우리에게 나눠주십시오 하는 사람 물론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 대부분 그렇지 않을 거예요. 코웃음 칠 겁니다. 비웃을 겁니다. 조롱할 겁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일찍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 들어보십시오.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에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누구도 기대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 모습을 여러 많은 화가들이 예, 그리는 성화를 보셨을 겁니다. 예수님이 굉장히 멋지고 늠름하게 정말 긴 장발에 수염도 얼마나 풍채했습니까? 근데 사실 그것은 성경상으로 보면 맞지 않는 그림들이에요. 오늘 여기 나오는 말씀은요, 풍채도 없고 고운, 고운 모양도 없고 마른 땅에서 나오는 정말 빼빼 마른, 아마도 이 말씀대로 예수님을 그리라고 하면은 볼품 없을 겁니다. 그런 모습으로 오셔서 어느 누가 그분을 향하여서 메시아로 오셨구나 기대할 만 하겠습니까? 완전히 이게 예수님의 모습은 처절했을 겁니다. 근데 그런 분이 오셔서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처럼 오셔서 비웃을 거리처럼 오셔서 인류를 구원해 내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지고 나가는 복음도 그럴 겁니다. 비웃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뭘 하라 말할까요? 그거 가지고, 복음 가지고 살아내라는 이야기입니다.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먼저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시고 우리를 구속하신, 그렇게 우리가 배부른 자가 되었다면, 이젠 우리가 그것을 아는 자가 되었다면 나누라, 흘려보내라, 전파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 한 분의 죽으심으로 온 인류는 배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그 배부를 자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배부른 자가 되어서 그 복음 가지고 나아가 우리 곁에 많은 영혼들이 죽어가는 자리에서 살림을 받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끝으로 세 번째는 구원 이후 더 깊은 관계로 들어가라 라는 겁니다. 구원 이후 더 깊은 관계로 들어가라. 본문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으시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오병이어의 사건과 연결되어 등장한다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 누가복음은 또 연결짓지 않습니다. 마태, 마가, 요한은 그대로 오병이어의 사건 있은 직후 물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그려내고 있어요. 이것 또한 이제 연관이 있습니다. 자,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는데 거센 바람이 요동칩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그 물결치는 위를 그냥 고요하게 걸어오십니다. 자, 십구 절을 보십시오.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여러분, 걸어오셨다라는 표현으로 봐서 파도나 바람은 예수님에게 어떤 영향도 미치지 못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과 이 평행 본문인 마태복음 십사 장에 가보시면요, 그런 모습 앞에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이런 말을 요청을 합니다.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시면요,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게 하소서 하니. 베드로가 의도한 것이 뭘까요? 베드로가 의도한 건요, 베드로는 일생을 예수님이 부르시기 전까지 일생을 이 갈릴리에서 살아왔습니다. 물에 대하여 이, 이 바다의 생리에 대하여 베테랑입니다. 자, 그런데 아무리 실력 있는 어부를 할지라도 배가 필요할까요? 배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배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보니까 베드로가 볼 때는 배가 필요 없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요청을 합니다. 파도가 쳐와도 끄떡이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렇게 걸어오시니까. 그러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을 믿으면 더 이상 배도 필요하지 않고 더 이상 그물도 필요하지 않고 정말 초월적인 그 은혜 가운데 정말 살아낼 줄 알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사건을 앞에 있는 이 오병이어의 사건과 연결시켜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본다면 이런 뜻이 될 겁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너희가 예수를 믿으면 이 세상의 모든 문제 해결받고 아무 걱정 없이 살 것이라 기대하겠지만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한번 들어보십시오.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적인 방법으로 애굽에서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 애굽에서 구원받았다라는 증표로서 모세와 함께 홍해도 건너요. 이것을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세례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세례까지 받았습니다. 증표가 받아요. 자, 그렇게 이스라엘은 이제 아무 걱정 없이, 야, 아무 문제 없이 우리가 구원받아서 살겠다, 저 약속의 땅으로 가겠다라고 그 홍해를 건너서 나가는 순간 어떤 현장이 펼쳐집니까? 레드카페트가 깔리는 게 아닙니다. 꽃밭길이 열리는 것이 아니에요. 홍해를 건너자마자 어떤 역사가 벌어지냐면요, 마라의 쓴물을 겪게 됩니다. 그 마라의 쓴물을 겪은 다음에 아말렉이 쳐들어와요. 아말렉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전쟁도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이 백성들이 전쟁을 한단 말이에요. 자, 무슨 얘기일까요? 본문에 묘사된 바와 같이 큰 파도처럼 이스라엘을 집어삼킬 듯 지금 이 제자들이 오병이어의 사건 그 직후 이 풍랑을 맞이하게 된다는 겁니다. 놀랍게도 아말렉과의 전쟁을 시작으로 크고 작은 싸움이 광야 여정 내내 있어 왔어요. 즉 구원을 얻으면 아무 문제 없이 걱정할 것 없이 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문제는 여전히 동일하게 온단 말이에요. 풍랑은 여전히 동일하게 우리를 위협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걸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풍랑 속에서 유유히 걸어오세요. 걸어오셔서 제자들이 타고 있는 배에 타시고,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배에 타시고 그 배는 어떻게 됩니까?
이십일 절 마지막 절을 보시면요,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결국은 이 배는 도착을 합니다. 풍랑을 뚫고 그 파도를 뚫고 배는 도착을 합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이 배의 주인이 되셔서 흔들리는 이 배를 붙잡고 나아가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에서 이 물은, 바다는 세상을 의미합니다. 그럼 배는 뭘 말할까요? 그 배는 세상에 요동치며 항해하는 우리 인생을 가리킵니다. 그 배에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같이 그 배를 타시고 도착지까지 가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우리 인생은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우리 가운데는 문제가 일어나고 풍파가 몰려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우리 인생은 날마다 주와 함께 관계 속에서 주께서 명하신 곳으로, 목적지로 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풍랑 위를 걸으시는 오병이어의 사건과 연결되어 나오는 그런 말씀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삶에도 문제는 수시로 일어납니다. 어려움은 발생합니다. 그럼에도 세상을 향해 하는 우리의 인생의 방주는요, 예수가 오늘도 찾아오셔서 이끌어 가시는 넉넉하고 안전한 구원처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고통 너머의 기쁨을 보게 될 것이고요, 좌절 너머의 영원한 승리를 우리는 맛보게 될 겁니다. 오늘도 예수님 말씀처럼 내니 두려워 말라. 모세가 홍해 앞에 서 있는 백성들에게 외쳤잖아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마치 그것처럼 또 다른 새로운 출애굽의 역사를 우리 주님께서 구원 이후의 삶을 우리를 책임지시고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음성 앞에 평강을 얻고 안식을 누리는 복된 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